반갑습니다. 오늘부터 몇 번 여러분과 함께 성경 공부를 할 텐데요. 모든 것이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잖아요. 그런데 시작은 어디서 시작을 해도 괜찮아요. 뭐 좋은 데서, 또 뭐 보통 곳에서, 아니면 또 전혀 나쁜 곳에서, 어려운 곳에서 시작을 해도 시작은 어디서 해도 괜찮은데, 중요한 것은 종말이, 마지막이 어떻게 되냐. 그게 인생에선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제 앞으로 한 4번 정도 여러분과 함께 그 성공한 사람, 복받은 사람, 영광스러운 종말을 한 사람의 얘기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성경 공부를 할 텐데요. 저도 이제 80이 중반에 가니까 저하고 제 아내가 제가 70에 은퇴했을 때 우리 둘이 그런 말을 했어요. 이제 우리 마지막 노년은 참 은혜롭게 잘 끝내자. Graceful aging, 아주 graceful하게 나이가 들어가게 하자. 그러면서 우리 둘이 그런 약속도 하고 앞으로 우리들이 참 은혜롭게 이 끝을 잘 맺자, 이런 얘기도 서로 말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잘 마치려면은 뭐 쉽게 말해서 복되게 끝나거나 또 성공적으로 끝나거나 하려면 <clears throat> 거기에 맞추어서 해야 돼요. 제가 벌써 내가 세보니까 60년 전인데, 60년 전에 제가 미국을 갔어요. 공부하러. 가서 이제 첫 해 여름에 아르바이트를 하는데 그 비즈니스 하는 분들이 이제 우리를 훈련시켜줘요. 근데 그 훈련시키는 분 가운데 한 분이 목사님이더라고요. 근데 그분들이 하는 말 가운데 무슨 말이 있었냐면은, 여러분이 성공하려면 성공하는 사람처럼 해야 된다. 그런 말을 해요. 그때는 뭐 우리가 학생이고 아주 젊었을 때니까, 20대니까 잘 이해하지 못했지만 하여튼 성공하려면 성공하는 사람처럼 해야 된다. 그 말이 참 상당히 내 깊은 인상을 주었어요. 이제 앞으로 한 4번 정도 여러분과 함께 그 성공한 사람, 복받은 사람, 영광스러운 종말을 한 사람의 얘기를 가지고 우리가 함께 성경 공부를 하겠는데, 성경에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저에게는 한 사람이 아주 깊은 인상을 준 분이 있어요.
제가 제 아내를 참 좋아했거든요. 제 아내가 국민학교 4학년 때부터 제가 좋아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결국은 결혼까지 했고 이제 오늘까지 왔는데, 제가 제 아내를 참 좋아해요. 그런데 제 아내 말고 또 좋아하는 여자가 한 명이 또 있어요. 또 한 명의 여자가 누구냐면 룻이라는 여자예요. 성경에. 제가 이 룻기를 읽을 때마다 얼마나 많은 감동을 받는지 몰라요. 정말 깊은 감동과 배움과 참 이분을 통해서, 이 룻기를 통해서 내 신앙의 성장과 삶의 성장을 많이 느꼈어요. 이 바로 룻의 얘기가 절망에서 시작을 해요. 그런데 그 마지막이 너무도 아름답고 대단해요. 야, 참 룻이 왜 그런 대단한 인물이 되었나. 그 시작이 참 어려웠는데 근데 어떻게 끝이 그렇게까지 좋게 됐나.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큰 도전을 주죠. 여러분이 지금 어디 있든지 상관없어요. 아주 불행한 가정에서 태어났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불행한 가정에서 태어났다고 불행하게 끝날 이유는 없어요. 어디서 출발했든지 간에 반드시 여러분과 제가 룻과 같이 영광스러운 마지막을 맞이하는 그런 축복을 여러분과 제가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 룻기를 택했습니다. 한국 교회는요, 우리 한국은 참 어려운 출발을 했습니다. 일제시대를 거쳤고 6.25를 거쳤고 6.25를 거쳐서 많은 사람이 죽고 다치고 나라는 완전히 폐허가 돼서, 우리가 학생 때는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이 제일 가난한 나라 가운데 하나예요. 거기서 출발했습니다. 그때 우리 모두가 그렇게 출발했어요. 가난했죠. 먹을 게 없었죠. 고생들 많이 했습니다. 몸이 아파도 병원에 갈 돈이 없었어요. 먹을 것이 없어서 굶기도 하고 그랬죠. 그런 시대가 우리 대한민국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대한민국은 이제 여러분이 지금 시대에 태어나서 뭔지 모르지만은 저같이 일제시대에 태어나서 학교를 다니고 북한에서 살았기 때문에, 태어났기 때문에 북한에서 공산주의 5년을 거치면서 6.25 전쟁을 경험하고 북한에서 우리 가족들 가운데 어머니 아버지를 뒤에 두고 또 동생들을 평양에다 두고 어린 시절에 6.25 도중에 남쪽으로 왔거든요. 그리고 남쪽에서 또 그 가난하던 시절, 피난민의 시절, 참 정말 비참하던 그런 시대를 다 거쳐서 제가 지금 85세가 된 거예요. 그러고서 제가 대한민국을 바라보면요, 믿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내 생애에서 저런 대한민국이 오늘의 대한민국이 됐나 믿을 수가 없어요. 시작은 참 어려웠는데 끝으로 가면서 지금 내 나이에 오면서 이 대한민국의 모습은 놀랍고 놀랍고 놀라워요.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많이 축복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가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하나님의 축복 없이는 이렇게 되질 않습니다. 그런데 한국, 대한민국뿐만 아니고 한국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한국 교회도 엄청난 성장을 해서 70년대, 80년대 중반까지도 한때는요 14.5%씩 증가를 했어요. 그런 나라가 없었어요. 그 시대에. 그래서 한국 교회가 전 세계의 화제거리가 됐죠. 순교와 고통과 많은 신사참 때문에 많은 고생을 교회가 했는데 어떻게 한국 교회가 이렇게 됐나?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한국 교회는 전 세계의 50개 최대 교회 가운데 24개가 한국에 있습니다. 놀랍죠? 어떻게 조그만한 대한민국에 있는 교회가 50개 가운데 24개가 큰 교회가 한국에 있나? 이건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지금은요, 옛날 같지가 않아요. 교회도 훌륭한 교회들이 많지만은 또 신학자들도 훌륭한 신학자들이 많이 생겼어요. 제가 미국에 갔을 때는요, 그때는 신학 박사를 받은 사람이 손에 꼽을 정도였어요. 근데 지금은 신학 박사와 철학 박사와 목회학 박사까지 3,500명이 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또 신학교도요, 한 200, 한 30개가 됩니다. 근데 그 중에 한 70개가 교육부에서 인가받은 학교예요. 그 인가받은 학교들은 전부 박사학위를 줍니다. 옛날에는 박사학위 받기 위해서 해외에 나가야 돼요. 유럽, 서양 나라에 가야 됩니다. 근데 이제는 한국 자체에서도 박사학위를 받을 수가 있어요. 박사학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지금은 그 신학교들이 평준화가 돼버렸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옛날에는 차이가 있었는데 교수님들이 전부 다 훌륭한 교수님, 신학계가 유명해졌고 전 세계가 한국 신학교를 바라보고 있어요. 아, 정말 놀랍죠? 시간이 가면 갈수록 하나님께서 축복을 해주시죠. 그뿐이 아니고 교회가 참 훌륭한 교회, 신학교가 있고 또 선교 사역에 있어서도요, 전 세계에서 두 번째 활발한 선교 국가가 됐어요. 저도 89년, 80년 말 90년 초에 한국은 선교 국가가 될 것이라고 제가 그런 비전을 보았어요. 그래서 한국이 마지막 선교 국가가 될 것이다, 이런 비전을 보고 그렇게 말하고 또 그렇게 글을 쓰기도 하고 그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셨어요. 교회, 신학교, 선교. 또 방송도 마찬가지죠. 라디오 방송은 지금 20개가 전국에 있습니다. 기독교 텔레비전 방송은 5개인가 6개인가 있어요. 이런 조그만 나라에서 참 놀랐습니다. 한때는요, 우리나라 군대 장군들 10명 가운데 7명이 기독교인이었어요. 국회의원 가운데 3분의 1이 기독교인이었습니다. 여러 가지로 지금 오늘날에 와서는 K-팝, 무슨 K-드라마 하면서 심지어 K-뷰티, 참 지금은 전 세계가 아리랑을 부르고 한글을 배우고, 시작은 참 어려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축복하셔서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드립니다. 여러분과 제가 개인적으로도 또 우리 교회도 우리 선교단체들도 이런 시작과 중간은 어려워도 하나님의 은총을 입어서 복된 교회, 축복받는 신학교, 선교, 이것이 또 우리나라가 이제 통일까지 돼가지고는 통일된 국가가 돼서 참 시작은 어려웠지만 남북으로 갈라져서 늘 다투고 싸우고 분쟁하고 문제를 일으키고 했지만은 우리 대한민국의 끝이, 그 마지막이 룻과 같은 그런 아름다운 종말이 될 것을 믿으면서 또 희망하면서 또 기도를 합니다. 룻기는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 희망을 줍니다.
교회에도 희망을 주고 국가에도 희망을 주고 우리 개인의 생활에서도 희망을 주는 책이 이 룻기예요. 그러면 이제 룻기가 어떤 책인지 좀 개략적으로 한번 보면 좋겠어요. 첫째로 룻기는 누가 썼나 몰라요. <laughs> 저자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아마 다윗 시대 사는 사람이 썼을 것이다. 유대 사람들은, 랍비들은 사무엘이 썼을 것이다. 그러나 그건 알 수가 없어요. 이 룻기가 쓰여졌을 때가 언제냐? 다윗의 이름이 맨 마지막에 나오는 거 보니까 다윗의 시대인 것 같아요. 특별히 룻기의 내용을 보면은 사사시대라 그래요. 사사시대인데 기근이 난 시대다. 그래서 먹을 것이 없는 시대다. 그래서 사사기로서 먹을 것이 없고 기근이 났던 시대가 언젠가? 그게 기드온의 시대거든요. 그래서 아마 기드온의 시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요. 그 목적은 뭐냐? 두 가지 목적이 있어요. 첫째는 보아스와 그 모압 여자 룻이라는 두 사람의 얘기를 통해서 다윗 왕의 그 경건한 다윗 왕의 조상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룻이라는 한 여자의 그 헌신과 아름다움, 그분의 인품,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도전을 주어서 룻과 같은 사람이 돼서 시작은 나빴지만은 종말이 아주 영광스러운 그런 종말을 맞게 하고 싶은 그런 목적도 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개요를 보면은 룻에게 보아스가 안식을 주었다. 그래서 누군가를 통해서 룻이 이런 축복을 받게 됐다는 그런 내용도 있고, 이 룻기가 이제 넉 장인데요. 1장은 룻이 예루살렘으로 온다. 모압에서 예루살렘 온 거예요. 또 2장은 베들레헴에 와가지고 보아스를 만났다. 3장은 보아스를 만나서 도와달라고 요청을 했다. 그 다음에 이제 4장은 드디어 룻과 보아스가 결혼을 해서 다윗 왕의 할머니가 됐다. 예수님의 조상이 됐다. 참 멋진 얘기예요. 이렇게 넉 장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거기에 나오는 인물이 몇 명 있는데 나오미가 있고, 나오미라는 그 이름은 즐겁다 그런 뜻이에요. 나오미의 남편은 엘리멜렉인데, 엘리멜렉은 나의 하나님은 나의 왕이다. 아주 이름이 좋아요. 오르바라는 며느리가 있었는데 오르바는 고집쟁이라는 그런 뜻이 있고, 남편은 이름이 기룐인데 그 기리온이라는 이름의 뜻은 울보라는 뜻이에요. 아마 아기일 때 많이 울었나 봐요. 그래서 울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룻이라는 이름은 우종이라는 뜻이에요. 우종이라는 뜻이고, 또 룻의 남편은 말론인데, 이 말론이라는 이름은 참 병자다 그런 뜻이 있어요. 그리고 보아스라는 이름은 능력 있는 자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근데 내가 이걸 보면서 이름이 중요해요. 여러분이 아이들 이름 지을 때도 그런 걸 다 생각하고 짓겠죠? 이름은 잘 지어야 돼. 부르기 쉽고 뜻이 좋고 또 본인들이 좋아할 수 있는, 또 요새 시대는 이제 전 세계 지구촌 시대니까 외국 사람들이 불러도 쉽게 부를 수 있는 그런, 제 이름은 이제 상복인데 상복은 외국 사람들이 부르기가 참 힘들어요. <laughs> 내가 미국에 목회를 했거든요. 제 이름을 부르면서 상복을 못해요. 그래서 생복 그러든가 이 이름이 참 힘들어요. 이름을 지을 때 좋은 이름, 부르기 좋고 의미가 있고 그런 이름을 지어줘야 그것이 하나의 미래에 대한 희망이 돼요. 여기 지금 나온 이름들은 뭐 고집쟁이니 병자니 울보니, 그 평생 말론 그러면 울보, 게리온 그러면 병자, 어떻게 이름을 그렇게 붙였어요? 그래가지고 이 둘이 다 죽었잖아요. 예? 죽었잖아요. 고집쟁이 며느리 한 사람도 뭐 보이지 않아요. 역사에 사라져 버렸어요. 지리적 배경을 보면 베들레헴하고 모압, 모압은 베들레헴에서 요단강을 건너가면 그 맞은편이 모압이에요. 모압이라는 나라가 있고 유다라는 나라가 있었죠. 모압이 있고, 이 룻기라는 책은요, 유명해서 유대인의 절기 때마다 유대인들이 읽어요. 공개적으로 읽고 또 어떤 휴일이 되면은 룻기를 읽습니다. 왜 읽나? 제 생각에 제가 룻기를 보면서 많은 은혜를 받고 많은 도전을 받고 많은 힘을 받고, 그런데 왜 그러냐? 룻기를 읽으면 읽을수록 굉장한 감동이 있어요. 나 개인에게 엄청난 도전을 줘요. 엄청난 희망을 주고, 참 하나님께서 환경과 여건은 어렵지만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역사가 보여요. 그리고 이 룻이란 여자와 보아스란 두 이 남자의 얘기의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엄청나요. 야, 참 이런 사람들이니까 복을 받지, 이런 사람들이니까 성공했지, 이런 사람들이니까 그것이 영광스러웠지, 이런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보아스가 룻을 속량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속량해서 우리를 영광스러운 예수님의 신부를 만들으셨다 하는 그런 영적인 뜻이 또 이 룻기에 있어요. 이 소망 없던 룻이 보아스를 만나서 영광스러운 그 종말을 맞이하는, 그 끝을 맞이하는 이 얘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용기를 주고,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 사람들이 이렇게 됐나? 어떻게 해서 그 얘기를 우리가 이렇게 이제 보면서 좀 얘기할 필요가 있어요. 참 어려운 최악의 상태 속에서도 룻과 같은 그런 참 멋있는 여자가 고귀한 영혼들이 있었다는 사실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어려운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가 그 속에 있어서 그 하나님의 섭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또 볼 수가 있어요. 그뿐이 아니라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 성공하려면 성공적으로 선택을 해야 돼요. 행복하려면 행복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평생 선택하며 사는데 잘 선택해서 성공을 선택하고 행복을 선택하고 참 아름다움을 선택해서 나가면 결국은 결말은 잘 되고, 잘못된 성격을 반복하면은 결국은 인생을 실패하고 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룻은 행복과 안식을 선택했어요. 이제 그 내용을 우리가 좀 자세히 이제 공부를 하면서 나갈 텐데, 결국은 룻은 아주 어려운 자기 시아버지를 잃고 자기 남편을 잃고 또 자기 시어머니하고 둘이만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는데, 그 자기 고향과 가족을 떠나서 남의 나라의 외국인으로 가가지고 이 이스라엘의 가장 훌륭한 왕인 다윗 왕의 할머니가 됐고, 마지막 가서는 예수님의 족보에 보면은 룻이 나와요. 여자가 네 분이 나오는데 그 속에 예수님의 할머니가 된 거예요. 와, 어떻게 이방 여자가 그것도 아무것도 없이 빈손으로 어렵게 남의 나라에 갔는데 거기서 외국인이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나? 여러분 궁금하지 않아요? 궁금하죠. 이제 우리가 이 궁금증을 1장부터 우리가 보면서 룻의 모습을 더듬어가면서 여러분과 제가 성공한 사람이 되려면 성공한 사람처럼 해라 하는 것처럼, 룻과 같이 되려면 룻과 같은 모습으로 우리 자신을 성장시키고 변화시키고 성숙시키고 룻처럼 해가면서 여러분과 제 생애가 참 아름다운 종말을 맞이하면서 영광스러운 끝이 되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노력을 하십시다. 그리고서 우리 믿는 사람들이 전부가 다 이 땅에서 성공하는 사람, 행복한 사람, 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